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라는 게 결국은 총선 불복이잖아요. 총선을 통해서 이 결과가 나온 걸 인정을 못하겠고 이건 부정선거 때문이고 그러니까 내가 이제 선관위도 털어서 한번 압수수색도 해봐야겠고 근데 이제 압수수색이 그냥 안 되니까 군대를 동원해서 압수수색을 하게, 하, 하고 싶고 뭐 이런 식으로 나간 건데 반대로 민주당은 계속 대선 결과가 나온 직후부터 탄핵을 지금 몇 번, 스물아홉 번?
음. 네. 음.
뭐 이렇게 했죠. 우리가 여태까지 헌법을 만든 이후 쌓여있던 모든 탄핵 건수보다 많은 게 이 년 동안에 벌어졌단 말이에요. 이게 뭐냐? 입법부의 권력을 가지고 행정부의 모든 것을 반대하는 거거든요. 그 말인즉 대선 결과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고 대선 불복을 쭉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지금 우리가 이렇게 싸우고 있을 땐가 싶습니다. 정말 답답한 게요. 지금 외교는 외교 공백이잖아요. 외교 할 사람이 없잖아요.
예.
이런 상황에서 우리 깜깜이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왜 도대체 우리의 최우방국 중 하나인 미국이 우리를 민감국가로 지정한 거예요? 일단 민감국가가 뭡니까?
민간 국가가 이걸 지정하는 주체가 누구냐가 중요한데 미국 에너지국에서 지정을 하는 거거든요.
예. 네. 네.
근데 에너지국이라는 게 뭔 에너지냐라고 한다면 사실 원자력 문제입니다.
에너지국. 예. 음. 아.
그러니까 이게 민주당 쪽에서 나온 얘기랑 국민의힘 쪽에서 나온 얘기가 각각 있잖아요.
예.
민주당 쪽은 한국, 그러니까 이게 보수 쪽에서 자꾸 핵개발론을 그 부추기니까 그래서 나온 것이다 라고 하고 있고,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는 니네가 일 차 탄핵안에다가 그 뭐, 뭐였죠?
아. 네. 북한과 중국의
예, 북한과 중국에 반대해서 뭐 그렇다 이런 걸 넣어서 그렇다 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둘 다 맞을 겁니다.
음. 음.
둘 다 막, 둘 다 어느 정도 영향이 있었을 거고 상당한 영향이 있었을 거고, 그런데 어쨌건 직접적으로 따지면 핵개발에 대한 견제구라고 보는 게 맞긴 하죠.
음.
왜냐하면은 예,
핵개발, 핵, 핵개발 문제가 예.
에너지부가 이제 여러 정보단, 정보기관들과 협조해가지고 뭔가 낌새가 이상하다 싶으면은 이제 집어넣는 게 민감 국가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한국이 핵을 개발할 우려가 있다. 뭐 이런 거가 이제 그런 위기의식이 미국 전반에 퍼졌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음, 자체적으로 핵을 개발하자라는 이야기가 작년부터 나경원 의원인가요? 이렇게 이야기가 좀 몇 번 나왔었어요.
예.
예.
근데 솔직히 그 시점에서는 저는 굉장히 성향도 그렇고 대중문화도 그렇고 뭐 다 여러 가지로 친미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아, 미국 탓이 좀 있긴 하죠.
예. 예. 네.
상당히 있죠, 여기에는.
어떤 이유로?
아니, 우리가 지금, 그러니까 미국이 우리한테만 그런 건 아니지만 전 세계적으로 수십 년간 사람들이 믿고 왔던 안보 구도를 막 망가뜨리고 있잖아요. 망가뜨린다? 좋게 말하면 재편성하고 있잖아요.
음.
나쁘게 말하면 망가뜨리고 있고요. 그 우리가 미국의 핵 우산 아래, 아래에서 북한은 핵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핵을 가지고 있, 있지 못한 이 현실에서 어떻게 한미동맹을 믿고 안보, 우리의 안보 태세를 어떻게 강화하고 뭐 이런 그림을 이렇게 막 그리고 있는데, 지금 동맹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다 더럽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 분이 일단 대통령이 돼 있고, 그 전,
그렇지만 지정은 민, 바이든 때 됐잖아요.
그 전, 그러니까 그 전에도 북핵 문제를 해결할 때 오바마가 전략적 인내를 한다면서 시간을 너무 많이 줬고,
네. 네. 아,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의 핵우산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신뢰를 할 수 있는가, 이 불신이 커져갔기 때문에 벌어진 현상이긴 하거든요.
그것만 미국만 믿고 그냥 우리는 가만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그래야 되냐 말아야 되냐. 물론 저는 핵무장론자는 아닙니다. 당장 핵무장을 하자는 입장은 아닌데, 그리고 그걸 하면 이제 돌아오게 될 어떤 그런 반작용이 엄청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할 수는 없는 입장이지만, 그러면 어떻게 미국으로서는 한국 같은, 우리가 군사력이 굉장히 강한 나라잖아요.
아, 네. 음,
군사력이 굉장히 강한 나라니까 이 나라가 스스로 군사적인 모험 행위를 하지 않고 이렇게 어떻게 안정적인 국제 질서의 일원으로 남아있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미국도 조금 더 큰형님다운 모습을 보여줬, 보여주면서 같이 가야 되는데, 지난, 그러니까 이게 민주당 정권 때는 굉장히 물르고 뭐 허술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이렇게 좀 불투명한 모습을 보여주어 왔다면, 지금은 너무 화끈하게 너무 강력한 모습만 보여주고 있으니까 한국으로선 당연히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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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당연하다고 하긴 좀 그렇지만, 핵무장론이 현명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현명하지 않아도 나올 수 있는 반응이긴 하다.
이것이 누구의 탓인지 이제 각각 의견이 분분한데, 뭐 미국 탓이라고 볼 수도 있고 국민의힘 탓이라고 볼 수도 있고, 아니다 민주당 너네 탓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러나 가장 심각한 문제는 민간 국가로 지정됐는데 이걸 안 사람이 아무도 없다. 지금 이 외교 공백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 네.
그래서 아까 이제 나왔던 얘기로 돌아가 보면, 이래서 선거 불복이 위험하다는 겁니다.
네. 예. 선거 불복이 위험하다.
지금 총선 불복으로 나라가 마비가 돼 있고, 그 전에 대선 불복으로 나라를 마비시켜 왔잖아요.
예. 불복의 게임이네요.
예, 그렇죠. 불복, 불복, 서로 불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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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복 이러고 있는 동안 세상이 확 바뀌었는데 아무도 그걸 모르고 대처도 못하고 있는 상태가 된 거죠.
음. 우리는 과거만 보고 있는 동안.
예, 사실 트럼프 행정부가 이렇게 들어섰으면 민감국가 지정이 된 것을 뭐 약간 기회는 아니지만 기왕 이렇게 된 거 하는 생각으로 조금 더 핵 보유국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어떻게 얘기를 하면서 뭐 좀 이렇게 풀어갈 수 있는 여지도 있겠죠.
예.
근데 그런 묘수를 발휘할 수 있을 만한 정치적 안정과 리더십 같은 게 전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되도록 만들어 놓은 거는 여야 모두의 책임이고, 특히 이제 여당, 야당 전체라기보다는 거기서 총선 불복과 대선 불복을 주도하고 있는 그 지도자와 그 세력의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참 답답합니다.
지도자들과 세력. 예.
그래서 한덕수 총리 빨리 결정 내야 된다. 한덕수 총리가 외교통이다. 그래서 빨리 결정 내야 된다라는 의견도 나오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그렇게까지 하면 너무너무 자존심 상하는 일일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 뭐 잔챙, 그러니까 좀 이렇게 말하면 죄송하지만 잔챙이 탄핵 뭐 그래 뭐 안 될 수도 있지.
음. 음.
하지만 한덕수를 날릴 때는 굉장히 큰 결단을 내렸던 거고, 그리고 헌재 입장에서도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은 의회에서 대통령 대행을 탄핵할 때 백팔십 석이 필요하냐, 이백 석이, 아, 참, 백팔십, 아니라 백오십 석이 필요하냐, 이백 석이 필요하냐, 이걸 놓고도 민주당이 아예 모르겠지만 에 가자 뭐 이랬던 걸 헌재가 받아줬잖아요. 처음부터 각하를 시켰으면 됐을 것을. 그걸 받아준 다음에 얘기가 이렇게 와버렸는데 이게 헌재 입장에서도 너무 부담스러운 상황이 만들어져 있는 것이고, 이러면은 더더욱 결정은 미뤄질 수밖에 없죠.
근데 헌재는 미루면 안 돼요, 지금. 한덕수 총리 같은 경우에는 그런 외교적 중요성도 있지만 사실 평의가 끝났는데 임명을 안 하고 있는 건 무슨 속내인지 모르겠어요.
예. 아, 근데 이게 헌재뿐 아니라 사법부 전반에 굉장한 악습인 게, 제가 그쵸, 검사는 불러서 음.
음.
조지고 판사는 밀어서 조지고, 아니,
예. <laughs> 예.
예, 이거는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이런 얘기를 법대 다닐 때부터 수-, 귀에 못이 박히게 듣잖아요, 법조인들은. 근데 정작 판사들은 판결을 지연시키는 것을 일종의 전략, 전술 내지는 자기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 일단 미루고 보고 뭐 이러니까.
힘자랑이라는 얘기까지 나오죠. 왜 마은혁이 한덕수 총리 다시 복귀하면 마은혁 임명 안 할 테니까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이유 없이 질질 끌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러고 있는 동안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떠받치고 있는 어떤 그런 외교 안보의 가장 중요한 틀이 흔들리고 있다.
음. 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물론 모든 국민이 다 나라 걱정을 하면서 막 거대한 맥락 속에서 자신을 생각할 필요도 없고 그게 바람직하지도 않습니다.
음. 음.
꼭 바람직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예, 국가적 대사를 결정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하는 행동이 국가의 운-, 운영과 움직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심사숙고하면서 행동해야 되는 것이고,
저도 그런 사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음. 그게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
예,
제발 두 단계 앞 좀 보고 행동해라.
예.
음.
일단 지금은 어쨌건 대행의 대행이 뭘 하고 있는 자체가 비정상적이니까 적어도 한덕수 총리의, 저는 기각도 아니라 각하 대상이라고 보는데 빨리 해야 됩니다.
아.
빨리 해서 도-, 일단 돌려보내고, 한덕수 총리까지는 책임 소재가 분명하잖아요.
음. 음.
이거는 여당, 이거는 여당, 현 집권당의 문제, 집권 여당과 현 정부의 문제라는 게 너무 분명한 상황이니까 이렇게 해서 현 정부의 책임으로 뭐가 잘 되건 못 되건 얘기를 좀 진행을 시키고 적당히, 적당한 시점에서 챕터를 마무리 짓고, 트럼프 신정부와 함- 신정부라는 새로운 여건 속에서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고민해야 된다. 이런 거죠.
저는 노 의원님이 철학을 전공하셨죠?
네.
그래서 꼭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지금 다들 이 나라가 지나치게 분열되어 있다, 지나치게 양극단으로 가고 있다면서 걱정을 하고는 있으나 그 현성은 누구나 알겠어요.
네.
이 극단이 나아지지 않는 이유가 뭔가요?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의견이 다르면 그토록 죽도록 미워하나요?
이게 정체성의 문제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나는 누구냐 라고 할 때 나는 이것을, 그러니까 정체성은 포지티브하게 정의될 수도 있고 네거티브하게 정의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뭐 김치를 좋아하는 사람이야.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나는 문학예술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김치. 음,
나는 김치를 사랑하는 사람이야. 나는 한식을 좋아하는 사람이야.
음.
이럴 수도 있는데 나는 일식을 싫어하는 사람이야. 나는 뭐 빨갱이를 싫어하는 사람이야.
빨갱이를 싫어하는 사람.
나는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사람이야가 아니라 나는 빨갱이를 싫어하는 사람이야 라는 식으로 네거티브하게 정의가 되면은 예, 그 부정하고 있는 상대방과는 타협할 수 없는 것이 되어버리잖아요.
부정을 통해서. 그러네요.
지금 민주당 지지층이 정체성이 뭐냐라고 묻는다면 난 절대 국힘은 못 찍어 이러는 사람들, 예, 반국힘.
반국힘.
근데 지금 마찬가지로 국힘도 국힘 지지층 중에 이제 상당수 이상 분들도 아, 민주당 그거 다 이미 빨갱이 정당, 친중 정당 돼 있으니까 난 절대 못 찍어 라는 것이 정체성인 분들.
시, 그러네요. 이미 마음속에서 제거를 해버렸는데 제거한 대상과 손을 잡을 수는 없죠.
예. 예, 그렇다고 해서 제삼의 선택지가 주어지면은, 아니, 쟤네 찍으면, 그러니까 제삼 당을 찍으면 쟤네가 우리 저 나쁜 놈들이 어부지리를 받을 테니까 절대 안 돼.
음. 어부지리로.
결국 답은 정해져 있는 겁니다. 내가, 근데 정체성이라는 게 긍정적으로 규정되어 있으면 확장도 할 수 있고 변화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나는, 그러니까 나는 독일인으로서 나는 괴테를 좋아하고, 나는 괴테의 시를 좋아하고 슈베르트의 가곡을 좋아한다 라고 하면은 이제 거기다가, 아, 근데 막상 들어보니까 유대인 작곡가가 만든 노래도 좋군. 뭐 그래, 나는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같이 부를 수 있어.
그럼 확장이 되죠.
확장이 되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독일인이기 때문에 유대인을 쫓아내는 게 독일을 위해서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해.
음.
이게 정-, 중심이 되어버리면 어떠한 경우에도 유대인을 탄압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그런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뭉쳐서 정치적인 세력을 형성하고 정치적인 움직임을 만들면 역사적인 비극으로 향할 수밖에 없죠.
너무 중요한 얘기를 해줬다. 반목이 정치성이 되는 순간 어쨌든 합쳐질 수가 없고.
예. 이게 한국뿐 아니라 미국에서도 왜 이렇게 정치가 문제가 되느냐라고 했을 때 옛날에 워싱턴 포스트 편집장이었고 지금은 이제 그 뉴욕타임즈에서 하고 있는 에즈라 클라인이라는 사람이 이제 Why We Are Polarized라고, 국내도 번역서가 있어요.
어. 음. 음.
번역 제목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책에서도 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인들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내가 왜 민주당을 찍냐, 내가 왜 공화당을 찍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예, 저놈이 싫어서 찍는다라는 주, 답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저놈이 싫어서.
그러면서 미국도 굉장히 정치가 양극화되었고 그 결과 지금 사실상 이제 미국이란 나라의 시스템이 막 뒤엉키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거 진짜 정치인들 잘못이에요.
예, 예, 그렇죠.
일부러 싫어하게 만들었잖아요. 갈등을 유발해서 자기 표로 만든 거잖아요.
예.